자, 오늘은 쏘나타 하이브리드입니다. 어, 시트 포지션하고 연비 정보를 어, 초기화하고 출발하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너무 추워서 음, 어, 손따하고 엉따만 켜겠습니다. 손, 엉따는 이 단, 그 다음에 손따 켜고, 네, 출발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토 홀드를 저는 오토 홀드를 끄고, 와, 이거 버튼식 기어는 저도 처음입니다. 지금 약간 낯선데요. 오, 출발, 현재 외기온은 영하 구 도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출발하자마자 어, 엔진이
좌회전하세요.
어, 빨리 기, 개입하는 것 같습니다.
주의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과속 단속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에이치유디가 저한테 좀 낮은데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셋업에 차량에 에이치유디의 영상 조정, 네, 좀 내린 것 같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약 오른쪽 방향입니다.
자, 이 차량은 그 이 점 영 스마트 스트림 엔진의 그 육 단 자동 변속기가 매칭된 것으로 저는 알고 있고요. 어, 지금 이 사양은 인스퍼레이션, 그러니까 쏘나타, 어, 하이브리드의 인스퍼레이션, 그 다음에, 어, 나파 가죽 시트가 돼 있는데요. 시트 느낌은 뭐, 예, 가죽 시트 같고, 그 다음에 시트가 잡아주는 느낌은, 어, 잘 모르겠어요. 그냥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공기압은 삼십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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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조수석 그 뒤쪽이 삼십이가 되겠습니다. 아마 주행하면, 주행하면 좀 그 공기압이 올라갈 거예요. 아무래도 타이어가 열을 받거든요. 아, 이게 다 내렸는데 에이치유디가 저한테는 좀, 어, 아, 높아요. 어, 시트가 넓은 느낌이 좀 들어요. 시트가 넓은 느낌이 좀 들고, 어, 지금 제가 느끼는 바로는 지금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제가 봤을 때는 한 사십 몇 퍼센트 정도 된 것 같아요. 반, 제가 보기에는 반 조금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어, 좀 돌아요. 그 드라이브 모드는, 어, 지금 에코로 되어 있는데요. 그냥 스마트에 두겠습니다. 커스텀, 스포츠, 에코, 스마트로 되어 있거든요. 그냥 스마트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차량의 승차감은, 음, 괜찮아요. 지금 평균 연비는, 아, 여기 나오네요. 평균 연비는 사 점 이. 확실히 전기 모-, 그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좀 충전이 덜 돼 있다 보니까 엔진이 좀 약간 더 개입하는 것 같아요. 지금은 출발하면 바로 엔진이 도는 느낌이고요. 어, 지금은 공조기는 껐고 그 히팅 시트하고 여기 열선 핸들만 켜고 가고 있습니다. 어, 춥습니다. 춥네요.
약 백 미터 앞 과속 교차로에서 동두천 양재 방면
차 승차감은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아요. 엔진이 회전할 때 <laughs> 참 느낌이 별로인 것 같아요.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잠시 후
음, 조향보조 기능을 켜고 가고 있는데요. 다른 차와 마찬가지로 음, 물론 에이치디에이 투 들어간 차량이 더 좋은 건가? 아무튼 얘는 그 조향해야 할 각도에 한 팔십 퍼센트만 돌려주는 느낌이네요. 차대의 뭐 제가 느껴지는, 제가 뭐 많은 걸 느끼지 못하겠지만 제가 느끼는 차대의 느낌은, 음, 어, 얘도 차대 느낌은, 어, 단단하다. 서스펜션 느낌도, 예, 물렁하지는 않습니다. 잔진동은 좀 올라오거든요. 잔진동은 좀 올라오는데 또 막 통통 튀는 느낌은 아니고, 그럼 잔진동은 올라옵니다. 아, 이게 승차감을 <laughs> 좋다고 해야 될지 아니면 괜찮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 저는 이런 승차감도 좋아하는데요. 음, 잔진동은 다 올라옵니다. 현재 평균 연비는 육 점 칠을 나타내고 있고요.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확실히 중형급으로 내려오니까 차량의 느낌은 가볍네요. 상대적으로 그 준대형에 비하면 차량 느낌은 가볍습니다. 어, 엉따가 뜨끈하네요. 엉따를 하나 줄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오른쪽 이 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
이 쏘나타가 그 디자인으로는 호불호가 좀 있었는데요. 그 안에 내부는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 차량의 느낌도 괜찮고, 물론 이제 저기 더러는 그 잔진동이 올라와서 어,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음, 여기 보면 이 미러 공간에 그 앞유리에 보통 이제 미러가 여기에 해서 달려서 여기가 이제 가려져 있잖아요, 보통 차들은. 그런데 여기에 쪽창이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사실은 요 쪽창이 있는 저 부분은 뭔가 잘 안 보이는 부분이거든요. 나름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부분인데 그 쪽창이 있으니까 괜찮네요. 어, 또 요것도 새로운 느낌입니다. 앞유리 쪽창 괜찮은 것 같아요. 타이어 공기압은 삼십육, 삼십육, 삼십오, 삼십사로 확실히 이제 무게가 앞에 많이 몰려있는 그 프론트 엔진, 뭐 front, front drive 차량의 특성상 확실히 그 앞쪽의 타이어가 먼저 이제 예열이 된 것 같습니다. 확실히 앞에가 빨리 열이 오르네요. 확실히 출발할 때는 악셀을 아무리 살살 밟아도 엔진이 개입을 하고요. 쪽창 좋네요.
오른쪽 차로를
아, 뭐랄까, 차량이, 어, 무난하네요. 무난하다 보니까, 아, 이게 뭘 코멘트 해야 될지 <laughs> 잘 모르겠어요. 아, 말씀드리는 순간 전비는 구 점 구 킬로미터가 나왔고요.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날씨가 좀 추웠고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그 충전이 별로 되어 있지 않은 상태였거든요. 최소화, 최초에 한 삼십 퍼센트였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지 이게, 어, 전비가 뭐 그렇게 막 나오진 않네요. <laughs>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승차감은 잔진동은 다 올라오는 듯한 느낌인데, 어, 네, 승차감은 좀 단단한 느낌입니다.
약 칠백 미터 앞
<laughs> 어떻게 보면 뭔가 그 할 말이 없는 차가 좋은 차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모르겠습니다. 이게 특징을 잡아내기가 힘드네요. 제가 이런저런 차량을 많이 이제 좀 시승을 해서 그 뭐 차가 다 그렇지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 그런지, 아, 이 차량은 특징을 잡아내기가 어렵습니다. <laughs> 그냥 그 잔진동이 느껴지는 약간 단, 약간의 단단한 승차감, 단단한 승차감, 그 다음에 잡아주지는 않지만 불편하지 않은 시트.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엔진이 초반에 좀 개입했는데 지금은 좀
오른쪽 도로를 주행하세요.
덜해진 거, 확실히 하이브리드 차량은 하이브리드 배터리의 그 충전 레벨이 확실히 그 엔진의 개입을 결정하는 그 요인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쏘나타 차량이 무난해서 제가 특징을 잡아낼 수 없는 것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이브리드도 제가 몇 차량 타봤고 그러다 보니까 딱히 막 어우 막 이게 막 오 좋다라는 느낌도 없고 근데 안 좋다라는 느낌도 없고 <laughs> 야, 이거 큰일 났네요. 뭐라고 말씀, 느낌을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뭐 불편하지도 않아요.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도 한번 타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이 차량은 십팔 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고요. 썬루프 옵션이 있는데 뭐 카메라는 안 보일 테고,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실내 공간도 근데 오히려 이 차량은 출발할 때 엔진이 도네요. 아, 이러다가 뭐 시승, 시승 뭐하러 한 거냐 막 이렇게 <laughs> 얘기 나올 것 같은데. 아, 아, 차가 불편하지도 않아요. 그렇다고 막 엄청 우와 좋다란 뭐 그게 특징이 있는 게 아니라, 아니라서 그런지 <laughs> 어, 저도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요 쪽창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괜찮은 것 같고, 어, 승차감 단진동도 음, 약간은 이제 약간 절제돼서 넘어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아, 이게, 아, 연비는 십삼을 지금 기록하고 있고요. 뭐 워낙 짧은 거리에 뭐 추운 날씨여서 역대급 추운 날씨죠, 오늘이. 그래서 연비를 제가 이걸로 뭐 평가하기에는 좀, 음, 그런 것 같고요. 확실히 이 차량은 출발할 때 내연기관이 같이 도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떤 차들은 보면 이브이 모드로만 출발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엔진, 엔진이 돌거나 뭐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이 차량은 약간 같이 도는 느낌인데요. 약간 그런 정도에서 약간 차이가 있는 정도? 아, 그 악셀 페달하고 이제 손목, 그 발목만 비틀어서 왔다 갔다 하며 하기에는 브레이크 페달이 살짝, 어, 저한테는 약간 높은 것 같아요. 사실은 브레이크 페달이 너무 높아서 브레이크 페달에 발을 올려놓기 너무 힘들어서 제가 시승을 못한 차종이 있거든요. 원래는 엑스엠쓰리 하이브리드를 시승하러 갔다가 시트 포지션을 맞춰놓고 딱 했는데 이 브레이크 페달이 높이 있으니까 이 발, 발을 이렇게 막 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더, 더 이제 들 수 없을 때까지 들어도 브레이크 페달에 딱 걸리니까, 물론 이제 제가 시트를 뒤로 밀어서 시트 포지션을 바꾸면 되긴 합니다만, 그 시트 포지션을 바꾸면서까지 시승하는 건 좀 그 무리가 있어서 시승을 못했어요. 근데 이 쏘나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게 시승 차량의 문제인지 모르지만, 물론 저의 시트 포지션의 문제도 있겠죠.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브레이크 페달이 너무 높아요. 높다 보니까 발을 많이 들어야 돼요. 이렇게.
가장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그런 불편함이 있습니다.
잠시 후
불편함 하나 발견했네요.
주행하세요.
그 다음에 쪽창은 마음에 들어요.
그러네요. 이게 막히는 길을 계속 가다 보니까 이게 느껴집니다. 브레이크 페달이 높아서 요, 요 정강이 쪽의 근육이 당겨요. <laughs> 음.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단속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짧게 그 쏘나타 하이브리드 dn8 하이브리드 차량을 어, 시승해 봤는데요.
이어서.
공기압은 삼십이에서 시작해서 삼십육까지 올라가면서 승차감의 변화가 살짝은 있었고, 그 다음에 그래도 약간 단단한 느낌의 그 잔진동이 좀 느껴지는 정도의, 그렇다고 완전히 절제되지 않은 것은 날 것은 아니, 아닌 수준, 그 정도의 승차감이었고, 짱짱한 차대, 그 다음에 제가 느끼기에는 다른 차량에 비해서 출발할 때 같이 이제 돌아가는 엔진, 그런 느낌이었고요. 그 나머지는 음, 뭐 나쁘지 않은 차라는 느낌 받았어요. 그냥 특징이 잘 느껴지지 않는, 뭐 그렇다고 불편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뭐 운전하기 불편한 것도 없었어요. 음, 운전하기도 편했고 그냥 무난한 차량이 아니었나 싶고요. 지금 제가 운행한 거리에서의 평균 연비는 저기 십사 점 일 정도 나왔고요. 공조장치는 사용하지 않고 시-, 히팅 시트하고 열선 핸들만 사용했습니다. 그 겉에서 보는 디자인보다 안에가 더 마음에 드는 차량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시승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